아, 안 돼. 괜찮겠지 뭐. 하드코어 야생을 3부로 찍었네요. 여기. 하드코어 야생. 하드코어 좀 재밌었습니다. 예. <laughs> 하드코어는 재밌는데 내가 할 게 아니야. <laughs> 나는 금방 죽는단 말이야. 아니, 나도 안 죽고 싶단 말이야. 근데 화났어, 하트가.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잘 그렸다. 난 엔더 드래곤 잡을 그게 없어. 배짱이 없어. 그것만 잡으면 끝인데, 그치? 응. <laughs> 귀여워. 이게 안 죽고 싶어도 안 된다니까, 내가. 이거, 여기도 하드코어인데. <laughs> 바보 같다. 아, 점점 그림 실력이 늘어나는군. 이날 또 쉬는 날, 예. 오, 영상 쓰기가 진짜. 휴대폰, 누워서 휴대폰 국룰. 17일. 아, 캡티브를 했네. 캡티브, 응, 맞네. 아휴. <laughs> 아, 계속, 아니, 몬스터가 진짜 너무 많아. 캡티브는 몬스터 때문에 좀 열받았다는. 그래서 안 하려고. <laughs> 접었음. 아, 이거 내가 진짜 하기 전에는 제가 깨기 전까지는 그냥 2, 3, 4도 재밌겠는데 하고 해야지 생각을 했어. 생각만 했지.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. 시간도 많이 걸리고, 음, 도저히 엄두가 안 나서, 예. 그래도 열심히 했어. 응, 끝까지 했어. 응, 끝까지 다 깼어, 나. 그거 하나 빼고 뭐지? 다이아몬드를 그대에겐가? 그 업적은 제가 못 깼습니다. 친구가 없어서.
<laughs> 잘 그렸다. 18일. 아이조스 아이라는 제가 곡을 발표를 했어요. 곡을. I just I 식구들은 들려줄까? 이건 내 저작권이니까. 저작권 안 걸리겠지? 내가 만든 노래인데. 저작권 걸려나? 틀어보도록 할게요. 잠깐만요. 이것만 하고. 와, 진짜 잘 그렸다. 역대급인데? <laughs> 이거랑 차원이 다르잖아. 어떻게 된 겁니까? 예.
나를 잡았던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려 노래를 불러. 추억 속에 나를 보내. 엉망진창이 되었던 손은 다시 나를 보내. 너를 보며 너를 보며 나는 I just I C 코드를 만지면 C 코드를 만지는 나는 I just I 마음속에 흘러넘치는 이것 하나의 건강이 춤을 추어. 두 번째 건반은 달콤한 목소리에 춤을 추어. 세 번째 건반에 건반 사이를 뛰어들어. 네 번째 건반을 누르는 나는 I just I C 코드를 만지면 F 코드를 만지는 나는 I just I C 코드를 만지면 다시 한 번 더 I just I C 코드를 만지면 F 코드를 만지면서 하루하루 또 다른 춤과 마주치려 나는 노래해. 행복한 미소로 또 다른 나를 만든다 생각해. I just I.
괜찮지 않아요? 나만 그런가? 응? 나 왜 주황 색깔의 청바지만 입니 계속. <laughs> 패션이니? 이날은 또 점프맵? 응. 내가 그렇게 점프맵을 잘할 줄 몰랐다니까? <laughs> 니가? <laughs> 잘했어. 3분 만에 깼어. 응, 나 3분 만에 깼어. 처음 할 때. 그리고 또 다른 점프맵을 들고 와서, 예, 했죠. 재밌었습니다. 예. 좀, 지금 반응이 너무 <laughs> 재밌어가지고. 예.
야생 몰아보기를 했네요, 여기. 야생 몰아보기를. 네. 나 그렇게 나쁜 애 아니야. 뭐지? 왜 나쁜 애일 것 같은 느낌이지? 오. 그 스티커가 아닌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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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. 망했다, 망했다. 오, 됐다. 어, 맞네. 오, 됐다. 심장 쫄깃할 뻔. 굉장히 이쁩니다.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.